그러니까 본인이 또 잘하는 줄 압니다.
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땐 3등급이에요. 3등급. 지금 안 돼 있다라고 하면은요, 당연히 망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N수생 만세의 엠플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귀한 분을 모셨는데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네, 정말 바쁘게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아, 예. EBS 수학의 우리 대명사 원샷 원킬의 고동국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네.
수학 고동선생입니다.
많이 바쁘시죠, 요즘에?
그쵸, 뭐 주 7일 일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제가 오늘 여쭤볼 게 많은데 일단 빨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얼마 전에 3월 우리 모의고사가 있었잖아요.
그쵸.
수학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해주실 수 있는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3월 수학은 당연히 이제 어렵습니다. 이제 학생들이 워낙 이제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재학생 애들이 수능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공부를 많이 못한 상태예요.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3월 모의고사를 딱 보다 보니까는 당연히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완전 대폭망하죠. 폭망합니다.
음,
대신 생각보다 등급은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요, 며칠 시험 보고 나서는요, 와, 망했어요, 막 죽었어요, 막 이러고 있다가 엉엉 우는 애들도 있다가요.
음, 음,
딱, 등급 컷 나왔는데, 생각보다 등급이 잘 나왔네? 그쵸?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그쵸?
네.
마치 본인이 잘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아직 재수생들이 안 들어왔어요.
맞아요.
재수생들 들어오시면은요, 기본 한 등급씩은 그냥 쫙 밀려납니다.
음.
밀려나니까요. 그쵸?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아, 더군다나 범위도 좀 작잖아요. 그죠?
범위가 짧아요. 짧은 데다가요.
네, 네.
그쵸? 본인들 공부 안 한 것도 생각 안 합니다.
음,
그럼 이제 6월달 딱 되면은, 점수가 좀 올라요. 그러니까 본인이 또 잘하는 줄 압니다.
네.
잘하는 줄 아는데요. 등급은 똑같아요. 변함이 없습니다. <laughs> 변함이 없어요.
네.
재수생 들어와가지고서요, 그 등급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는요, 겸손하게 공부하셔야 돼요.
아, 맞습니다.
겸손하게. 네네.
저희가 이제 N수생 만세라고 이 결과가 우리 3월 결과가 N수생들의 공부하는 데는 어떻게 저희가 준비해야 될지 생각을 해볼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 N수생들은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이게 본 시험들이랑 같이 똑같이 환경에서 한번 시험을 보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아, 현재 재학생들, 내가 경쟁할 재학생들과 나의 현재 상태랑 비교해보기는 좋습니다.
네.
비교해보기는 좋은데 이것도 착각하면 안 되는 게요.
네.
그렇죠. 본인은 고사장에서 딱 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편안하게 출력해가지고서 앉아서 너무 좋은 환경에서 시험을 보게 돼 있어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1등급 정도는 까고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아, 맞습니다.
그렇죠. 아, 막 나왔는데 2등급 나왔다고 막 좋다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봤을 땐 3등급이에요. 3등급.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은 이 시험을 딱 보고 나서 지금 현재 있는 재학생들, 나랑 같이 경쟁할 아이들이 어느 정도인데 내가 지금 어느 정도 포지션에 있구나. 여기에서 한 등급 정도 깎아서 보셔야 됩니다. 깎아서. 그쵸? 심하게는 한 두 등급까지 깎아버립니다.
맞습니다.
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겸손하게 지금부터 차분차분히 우리 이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개념도 지금 제대로 잘 알고 있는지, 그 다음에 기출문제들. 이놈의 기출문제는 계속 풀어도 풀어도 맨날 처음 본답니다. 그쵸? 아니, 우리 6월달, 9월달 수능 이 세 개 시험은요, 그냥 외워야 돼요.
네.
평가원에서 출제하는 거 아닙니까? 수능을 출제하는 기관에서 내는 거예요. 내는 건데 그 문제조차도 선생님 이게 나왔던 문제예요? 이렇게 묻는 재수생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보자마자 내가 이 문제가 언제 나왔는 문제인지까지 알 정도로 지금 안 돼 있다라고 하면은요, 여름방학 때까지는 뭐 죽어라고 하셔야 됩니다. 여름방학 때까지는요. 그래야 그 이후에 뭔가 실전 연습, 파이널 대비라든가 약점 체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직 개념이 잘 되어 있는지, 기출이 잘 되어 있는지 이거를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네. 우리 고동수 선생님 말씀이 맞는 게 요번에는 우리 시험 본 게 재수생이 포함되어 있는 등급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재학생들만을 위한 등급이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 재수생들이 착각하면 안 되겠네요.
아, 그럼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 착각하고 괜히 뭐 또 혹시 이제 그쵸.
네.
잘난 척 하다가 재수가 삼수되고 삼수가 사수되고 뭐 순식간에 그냥 늘어납니다.
맞아요. 네. 아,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번에 나온 3월 교육청의 수학 난이도를 참고해 보셨을 때 올해 수능 수학은 어느 정도 난이도 나올 거로 예상하세요?
네네. 자, 이제 중요한 게요. 우리 그 수능의 난이도는 올해 6월과 9월로 판가름이 됩니다.
네.
판가름이 돼요. 그래서 자, 선생님이 지금 딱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이게 사기일 수도 있어요. 작년과 비슷합니다. 뭐 이런 얘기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아마 작년 수능과 비슷해질 겁니다. 왜냐면 평가원에서는 수능 문제를 출제하는 출제 원리가 있다 보니까는 그 난이도에 맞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6월 달을 보고 9월 달을 보는 거죠. 그래서 6월 달 시험을 봐서 어느 정도의 최저점을 맞춰주고 9월 달을 봐서 어느 정도의 최고점을 맞춰서 그 난이도에 딱 맞게끔 출제를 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작년 수능까지의 뭐 6, 9 수능은 당연히 중요하고요. 올해 6월과 올해 9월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시험이라는 얘기예요.
네. 네.
외우다시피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6월과 9월을 외울 정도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이 분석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다니는 학원에서 열심히 분석해 드릴 거란 얘기입니다. 그 분석한 내용들만 잘 공부하셔도 28문제는 거저 먹습니다. 28문제. 킬러급에 해당하는 두 문제를 제외한 그 정도 급은요, 뭘 봐도 안 나옵니다. 아무 걸 봐도 안 나오니까는요, 걱정하지 말고 그냥 이것저것 다 보세요. 이것저것 다 보시고요.
대신 28문제는 그냥 딱 정해진 데서만 나올 테니까는 죽어라고 올해 6월, 9월 평가원 기대하시면서, 그쵸?
음.
또 이제 문제는 6구를 망치면, 그쵸?
음. 네.
애들이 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맞아요. 좀 약간 좌절도 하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지 않으려면 지금 열심히 하십시오.
음. 네.
그쵸? 네네.
이 얘기 다음 질문은 조금 앞에 거하고 연결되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네네네.
올해 특히 이제 의대 변수도 있고, 상위권 애들이 지금 많이 뛰어들잖아요.
아, 변수 있죠. 맞아요. 예, 예.
어떻게 하면 수학을 좀 고득점할 수 있을까요?
수학 고득점이다.
예.
그쵸? 방금 전에 이제 얘기 드린 것처럼 일단 개념이랑 필수 유형에 관한 내용이랑 기출, 특히 기출 문제에 대해서 완벽하게 어느 정도 학습이 되어야 됩니다.
네. 음. 네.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싹 다 풀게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요즘에는 아이들의 이 재수생들이, N수생들이 워낙에 빨라요.
에.
뭔가 어떤 선생님의 교재가 나오거나 이러면요, 막 풀어본 다음에 여러 커뮤니티에 이미 벌써 올라옵니다. 책 나온 지는 엊그저께인데, 야, 요번에 시즌 1은 뭐 어떻더라, 시즌 2는 어떻더라.
음. 음.
저도 그거 많이 참고해 봅니다.
음.
그래서 빨리빨리 사가지고서 어?
네.
요거 괜찮다는데 한번 풀어보고 괜찮겠다 싶으면 아이들한테 이제 먼저 그래서 이제 한 3점부터 대비를 시켜요.
음.
3점 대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4점 대비도 이제 준킬러급에서 킬러급으로 갈 수 있게끔, 그쵸?
음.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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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고득점이 되기 위해서는요, 결국에는 단계별로 밟아서 4점을 푸는 게 아니라 킬러까지 푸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킬러까지.
음.
그러니까 킬러까지 이 학생이 손대고 풀 수 있을 만큼의 내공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렇죠? 내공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시간 투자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 저는 뭐 하루에 뭐 한 50문제씩 무조건 풀라고 합니다.
음.
수학.
아, 네.
안 풀 거면 꺼져. <laughs> 하지 마.
아, 네.
아니, 본인이 그 정도 공부 안 할 건데 그러면서 점수 나올 거를 기대하면은 그건 사기죠.
네. 음.
선생님, 그냥 저는 요런 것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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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가지고서 이 정도 성적이 나올 거를 기대합니다.
음. 네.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택도 없어요.
음. 네.
이 학생이 지금 1등급이 나오고 킬러를 풀 수 있다는 얘기는 이미 그 전에 12년 전서부터 얘가 수학 공부에 미친 듯이 했던 거예요. 막 초1 때부터 막, 그쵸?
네. 음.
중1 때 막 미적분 풀고 이런 애들이에요.
음. 네.
근데 나는 이제 시작해가지고서 그걸 쫓아가려고 한다.
음.
그러면은 잠 줄이셔야죠.
네.
집중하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서 단계별로 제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3점짜리, 4점짜리 중킬러, 그 다음에 이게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그러면서 킬러 문제는 그렇게 쉽게 안 풀려요. <laughs> 쉽게 안 풀립니다. 어떤 날은 저도 그런 날 있어요.
네. 네.
킬러 문제 하나 푸는데 아, 이거 뭔가 한 2% 부족한 겁니다. 2%. 뭔가를 막 풀었는데 답은 나왔는데 이게 뭔가 약간
확신이 없어.
싸담한 느낌.
네, 그렇죠.
예, 아니 그런 느낌입니다.
맞습니다. 아, 맞죠.
그래가지고서는
네.
이걸 해결했으면 좋겠는데 한 이틀 고민하다가 우와!
네.
갑자기 이제 깨끗하게 이제 해결이 된 거예요. <laughs> 말끔하게.
아, 네. 네.
그때 그 쾌감, 이런 걸 느껴봐야 이 학생들이 고득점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느껴보셔야 됩니다.
아.
그런 어려운 문제를 풀었을 때에 뭔가 이게 완벽하게 해소됐을 때 그 느낌, 이 느낌이 와야 된다는 거고요.
음.
수학은 정말 위계적인 학문입니다.
음.
밑에서부터 차분히 쌓이지가 않으면 어차피 무너져요.
음.
요령만 가지고 갈 수가 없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분차분히 우리 있지 않습니까? 개념, 유형, 기출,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들 뭐 N제라든가 파이널 요 순서대로 가는데 그냥 여러 유명한 선생님들의 그 커리큘럼을 그렇게 짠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 네. 네.
그렇게 가고 있는데 이 가고 있다가 어디선가 막혔다라는 얘기는 나의 등급이 지금 거기에 머물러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 그걸 어떻게든 해결하고 올라가야지 이걸 버리고 올라가서는 등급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죽을 만큼 하세요. 죽을 만큼 하시면 그만큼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전 요런 질문 좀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늘 시간이 부족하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예, 그러면 이제 아주 유명한 인강 강사 선생님의 커리를 타도 이게 양이 방대하고 또 그 다음에 특정 학원의 무슨 무슨 뭐 이렇게 모의고사, 무슨 무슨 발 모의고사 이런 거 푸느냐고 애들이 정작 수능 특강, 수능 완성, 그 다음에 뭐 이런 기출 이런 데 소홀히 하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
너무 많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안 맞죠.
안 맞습니까?
그게 이제 일부 맞는 아이들 같은 경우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차피 얘는 1등급 나오려고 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웃긴 건 수능특강 걔네들을 그냥 하루 이틀이면 다 풀었어요, 벌써.
음,
이미 다 푼 아이들이에요. 그렇죠. 마치 안 푼 것 같아 보이는데 어? 그럼 나도 그냥 대충 저렇게 풀면 되지 않을까?
음, 네.
그러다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이 교재를 푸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잘 맞다고 합니다. 나도 똑같이 풉니다. 나는 안 풀려요. 당연합니다. 그 아이랑 똑같은 수준이 아닌데 그게 잘 풀릴 수가 없다는 얘기고, 그리고 제가 아이들한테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네. 네.
어느 선생님의 어떤 책이 좋다.
음,
그럼 시즌 1이 있고 시즌 2가 있고 시즌 3 다 풀고 있어요.
음,
정신 나갔냐? 그걸 왜 다 푸냐?
음,
아니 좀 바꿔가면서 풀라고.
음,
왜냐면 이 선생님의 시즌 이게 좋다고 해서 이걸 풀었으면은 딴 선생님의 저 시즌도 하나 풀어보면서, 왜냐면은 서로 느낌이 다릅니다.
음, 네.
이 느낌 다른 걸 좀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커뮤니티에 보면 이렇습니다. 시즌 1 문제가 너무 쉽다. 시즌 2 문제가 너무 좋은데 어렵다.
음,
이런 게 있으면 이런 거예요. 얘는 조금 못한 아이면 그 쉬운 시즌 1을 풀면 되는 거고, 좀 잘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시즌 5 왜 풉니까?
음,
어차피 작년에 푼 거랑 별 차이 없을 거란 얘기예요. 그럼 걔는 시즌 2를 풀어야죠.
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아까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50%가 수능에서 나오는 게 이미 정해져 있어요.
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왜 안 풉니까? 왜? 안 풀어도 딴 거 가지고 할 수 있다. 그럼 바보 같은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50%가 나온 게 정해져 있는데요. 나온 거부터 푸세요. 나온 거부터. 걔를 완벽하게 풀고 수능 특강 풀다 보면 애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레벨 1, 2까지는 잘 풀겠대요. 레벨 3 되면 너무 어렵다고 못 풀겠대요. 그러면서 계속 버벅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딴 거 풀어요. 아니, 풀던 거나 마저 풀고 가세요.
네.
그쵸?
맞죠.
풀던 것도 안 풀고 지금 선생님이 시키는 거나 똑바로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아, 네.
자기 어디서 또 주워 듣는 건 많아가지고서요. 그쵸? 야, 이 선생님 이거 좋더라. 쿼리. 자, 이 선생님 이거 좋더라. 본인한테 좋은 거나 잘 쫓아다니십시오. 본인한테 좋은 게 뭔지도 모르면서, 그쵸?
네. 네.
뭐 주워 듣는 얘기는 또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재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그러니까 수능 특강 완성, 그다음에 이제 교육청이나 평가에서 나온 거 기출, 그 다음에가 이제 나머지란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N제로 이제 넘어가서 이 순서대로 이게 딱 순서에 맞게 갈 수 있도록 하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순서에 맞게.
네.
겸손하게 하세요.
예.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우리 고등학교 3학년에서 보면 수능 수학도 있습니다만 내신 수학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일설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친구들이 내신 챙기고 내신 수학 챙기느냐고 수능을 망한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망하죠.
아, 그렇습니까?
네, 당연히 망합니다.
네.
이게 왜 망하냐면요.
네.
내신, 저희도 이제 내신을 챙기는 아이들한테 이 얘기를 해요. 그 1점대나 2점대 아이들은 내신을 챙겨야죠.
음.
1점대나 2점대는 쓸 수 있는 내신입니다. 챙겨야죠. 근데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 내신을 챙기면서도 수능을 같이 챙긴 애들이 있고요.
음.
수능을 버리고 내신만 챙긴 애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그 내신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대학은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학보다 훨씬 낮아요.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엔 망하고 결국엔 재수의 길로 또 접어듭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내신을 챙기면서도 수능을 챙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결국엔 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왜요? 최저를 맞출 수가 있으니까는. 그렇죠. 안 되면 어떻게든 정시로 뒤집을 수 있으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애들이 갑자기 막 정신 나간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9월에 갑자기 이제 그 원서를 쓰는데 본인은 내신을 이렇게 챙겼어요. 챙긴다고 챙겼는데 기껏 나온 내신이 뭐 한 2점대 막 1점대 후반. 근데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야, 너 대학은 여기 대학을 가야 돼. 거기서 애들이 정신 나가는 거예요. 내가 생각한 대학보다 너무 낮더라. 당연합니다. 교과 전형으로 가려고 하니 어디 갈 대학이 있습니까? 애들이 다 수능 보기 싫다고요. 다 내신만 가지고 교과 전형으로 어디든 가려고 하다 보니 낮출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저라면 안 갑니다. 저라면 안 가요. 여지껏 공부한 게 아까워서 안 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왜 수능 공부를 안 합니까? 수능이 1순위예요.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한 10년은 된 것 같습니다. 10년. 애들한테 맨날 그 얘기해요. 10년은 된 것 같다. 내신만 챙겨가지고 대학 가는 시대는 옛날에 끝났다. 수능 공부하라고, 수능. 차라리 네가 내신 빵점이더라도 수능을 잘 맞으면은 그 점수 가지고 서울대도 가고 의대도 갈 수 있을 거 아니냐. 왜 안 하냐. 내신을 안 보고도 갈 수 있는 대학들도 있을 텐데 뭐 앞으로는 조금씩 바뀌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신에만 그렇게 목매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근데도 여전히 지방이나 심지어 학군지도 마찬가지. 학군지에도요. 이 내신에만 목매고 이 고3 애들이 1학기 중간 기말 끝남과 동시에 사라진 애들이 있어요. 학원에서.
아, 네.
학원에서 사라진 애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그럼 보면은 얘네들 대학 못 갈 텐데 어디 가지? 저는 그 생각해요. 이미 얘네들은 좋은 대학이랑 빠이빠이한 친구들이다.
네. 아, 마음의 준비를 한 친구들.
예.
네.
마음의 준비한. 본인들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본인들은 이미 내신 준비 다 했으니까 이 내신 가지고 룰루랄라 난 좋은 대학 갈 수 있어. 못 갑니다. 이게 제가 악담을 하는 게 아니라 현실이 그래요. 현실이요. 그 중에 9명? 너무 많이 잡았나요? 한 99명은 본인이 생각하는 문제보다 무조건 낮춰서 가야 돼요. 근데 거기다가 수능이라는 거를 한 스푼 딱 얹으면은 본인이 생각하는 대학이나 심지어는 그 이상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쵸? 수능 준비하는 게 어려워요. 쉽지 않은 거 압니다. 아는데 쉽지 않은 것을 준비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얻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 준비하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애들한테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내신 준비의 일환이다. 그냥 똑같이 준비하라고. 똑같이. 그러니까 난 무조건 내신이에요. 나는 무조건 수능이에요. 이런 생각을 버리라고.
네.
그냥 근데 이런 애들도 있긴 해요. 차라리 내신을 싹 버리고요.
네. 수능에 올인.
수능만 준비한 애들도 있어요. 웃긴 건 걔가 더 좋은 대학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훨씬 좋은 대학. 이게 대신 걔는 이제 이 조화로워야죠.
네.
요즘의 수능의 트렌드는 전체적으로 좀 조화로워요.
네.
그래야지 잘 갑니다. 거기서 수학만 조금 못 보면은 그래도 아주 좋은 대학 가요. 아주 좋은 대학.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기 우리 어렵게 모신 우리 EBS의 고동국 선생님이십니다. 저기 우리 학생들이 우리 선생님의 말씀을 좀 이렇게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전국에 계신 모든 N수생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좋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N수생 여러분들 일단 아픔이 한번 있지 않습니까? 그쵸? 아픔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그 남아있는, 이제 1년도 안 남았어요. 사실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정말 이게 이제 세 자리 숫자가 두 자리 숫자로 변하는 순간 정말 속도는 빛과 같이 지나갑니다. 근데 그때 또다시 후회하지 않으시려면 정말 시간 시간을 쪼개고 아끼면서 몰입하면서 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내가 성적이 안 나오느냐?
못 가르쳐 성적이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니까 성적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있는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지금 다시 한번 반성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선생님들이요, 여러분들 대학 못 가기 위해서 악담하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어떻게든 잘 가기를 기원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왜 못 쫓아옵니까? 쫓아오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신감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자신감을 갖고 집중을 하셔가지고서요, 딴 거 다 버리십시오. 공부에만 집중해가지고 몰입해서 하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열심히 응원해 드릴 테니까요. 여기 교육진담에서도 열심히 응원해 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가지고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꼭 이번 수능에서 대박 나기를 응원합니다.
아우, 너무, 너무 명쾌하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많은 수험생들한테 큰 울림이 되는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다음에도 또 종종 좀 많이 <laughs> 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뭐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네네. 네.
자, 오늘 저희 앰플은 이렇게 방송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학담님과 레옹님과 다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